반갑습니다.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12년차 현대 홈쇼핑 주해사업 총괄 사업단장 김형준 단장입니다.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주제는 아직 울지 않았다면 빨리 울어라 라는 주제를 갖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영업의 모든 것 구독자분들 중에서 대부분은 저처럼 영업직에 종사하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. 나는 영업을 시작하고 나서 아직 울지 않았다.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. 그럼 반대로 나는 울어봤다. 손 내리세요. 네. 아직 울지 않으신 분들은 빨리 우셔야 됩니다. 무슨 말이냐? 눈물을 흘렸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자존심에 정말 이 바닥까지 갔다라는 거거든요. 우리 영업인들은 자존심이 있으면 안 됩니다. 출근하는 동시에 집에 자존심은 내려놓고 나와야 됩니다. 고객님을 상대하는 이 세일즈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자존심을 내세워서는 안 됩니다. 그렇다고 자존감까지 없어서는 안 됩니다. 자존감은 갖고 있되 고객님 앞에서 자존심을 세울 필요는 없다. 영업을 하다 보면 참 속상한 일이 많죠. 무시당하는 일도 있을 수 있고요. 멘탈적으로도 시시각각 힘든 상황이 많이 올 겁니다. 저는 영업 첫 달에 울었어요. 그것도 아주 펑펑 울었습니다. 보험 영업은 아무래도 지인을 상대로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 둘째 매형 보험 계약을 체결하고 그날 펑펑 울었거든요. 너무나 자존심이 상했고, 왜냐면 그 전까지 누군가에게 아쉬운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었는데 어떻게 보면 갑이 아닌 을의 입장에서 이 관계성에 의한 계약을 했다라는 것이 너무 자존심이 상했어요. 그리고 또 하나, 와, 내가 과연 이 일을 오래 할 수 있을까? 누구를 만나야 될까? 정말 불안감 때문에 눈물이 흐르더라고요. 하지만 그 눈물로 인해서 그날부로 정말 독기를 품고 하루하루 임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한 정말 터닝 포인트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굳은 결심, 다짐을 할 수 있는 밑바닥까지 반드시 가봐야 된다.
그게 드러나는 게 바로 저는 이 눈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울어야 됩니다. 지금 울지 않으면 나중에 배고파서 웁니다. 자존심 내려놓으시고 일부러라도 큰 상처 당해보십시오. 어차피 당해야 할 거절, 어차피 당해야 할 상처라고 한다면 미리 많이 당해서 면역력을 키우셔야 됩니다. 내성이 쌓이면 나중엔 아무렇지도 않게 됩니다. 제 12년 경험상 영업을 시작하고 초창기에 눈물을 흘리신 분들 대부분이 잘 되고 성공하셨더라고요. 또는 내가 지금 빨리 잘 돼야 되는데 안 되는 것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분통이 터져서 감정을 억누를 수 없어서 눈물을 흘리셨던 분들이 결국 잘 되더라 이겁니다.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두렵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, 이건 뭔 얘기죠? 집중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. 집중을 하고 있는지 집중을 안 하고 있는지는 이것만으로 봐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. 이 영상 보시고 아직 내 자존심의 바닥까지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 좀 더 집중해서 영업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마다 결국 한편의 인생이라는 영화를 찍는 것 같습니다. 영화, 항상 주인공은 처음에 좌절과 시련과 고통과 우여곡절을 이겨내고 맨 마지막에 해피 엔딩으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. 성공한 자의 과거는 비참할수록 더욱 화려해지는 법입니다. 지금의 시련, 고통 이겨내시고요. 7월 뜨겁지만 더 뜨거운 열정으로 이번 3분기 첫 달 멋있게 스타트하시는 우리 영업의 모든 것 구독자분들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결론, 눈물이 답이다.